2023년 수능특강 영어 5강 주제 파악 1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제 문제 1번 같은 경우는 우리 이렇게 접근하면 된다. 여러 번 우리가 공부를 했는데 A는 B다라는 관점에서 접근을 하면 돼. 그래서 이 단락에서 이제 A가 뭐냐? A가 바로 rewards, 보상이야. 보상 체계야. 현재 기업이 만들고 있는 그런 보상 체계. 그 보상 체계가 B하다는 얘기가 이제 중간에 어떤 뒤집어지는 논리 전개의 어떤 전환 없이 그대로 쭉 이어지는 그런 단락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B에 해당하는 부분은 선생님이 이렇게 핑크색으로 쳐놨다. 중간 부분은 그 B하다는 내용에 대해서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풀어쓰는 support 구문이 이어진다라고 하겠어. 그래가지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한 번 더 그 A는 B하다. 말 그대로 addition이지. 한 주제를 한번 다시 반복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다는 거 전체적으로 명심합시다. 자, 그럼 들어가겠습니다. 기업이 어떤 보상 체계를 확립하고 있습니다. 보상을. 자, 뭐 하기 위해서? 그 업무 성과를 드라이브, 이끌기 위해서. 그러니까 업무 성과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이제 보상 체계를 확립한다는 거지. 뭐 당연한 거 아니겠니? 회사의 성과를 높이기 위해서 이제 보상 체계를 어떤 회사든지 가지고 있을 거야. 자, 그런데 이러한 보상들, 기업들이 확립하고 있는, 만들고 있는 이러한 보상들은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어디에다가? Meeting budget. 자, 예산을 맞추는 것과 그리고 또 뭐 하는 것에다가 avoiding risk. 그 위험을 회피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거네. 그러니까 기업이 만드는 보상 체계는 어떻다? 예산을 맞춰야 된다. 그러니까 너무 비싸게 비싼 보상 체계를 갖추는 게 아니라 돈에도 어느 정도 맞추고 그리고 또 뭐 포인트가 위험을 회피한다는 거야. 자, 위험을 회피한다는 거는 무슨 얘기지? 위험한 어떤 아이디어에 보상하는 게 아니라 더 안전한 아이디어에 보상을 한다는 거겠지? 자, 그래서 이러한 유형의 보상은 cause, 야기시킵니다. 매니저들이 뭐 하도록? 당연히 safe product, 안전 상품에 투자하도록 야기시킵니다. 당연히 안전한 상품을 투자하게 되는 거야. 그런데 그 안전한 상품은 자, 이거 관계대명사절 들어왔다. 자, little chance, pose little chance. 거의 큰 손실에 대한 기회를 little은 부정으로 해석해야지. 거의 제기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또한 큰 수익에 대한 기회도 거의 제기하지 않습니다. 아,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러니까 안전 상품에만 투자를 하다 보니까 그러한 안전 상품은 어떤 상품이야? 큰 손실을 보지 않는 상품이야. 근데 반대로 얘기하면 모험을 하지 않으니까 큰 수익도 내지 않는 그런 상품에만 투자하겠다는 거지. 바로 이러한 보상 체계가. 그래서 이러한 보상은 totally block any motivation. 어떤 동기를 완전히 차단해 버립니다. 어떤 동기? 그렇지. 더 위험한 길을 탐험할, 탐색할 그런 동기를 완전히 차단해 버린다는 거야.
그러니까 high risk, high return이잖아. 좀 높은 위험에 어떤 좀 한번 모험을 해봐야지 그 돌아오는 수익도 클 텐데 기업은 어떻다? 기업 보상 체계는 안전하게 안전하게 투자할 것만 이제 보상을 해준다는 것. 그치? 자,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한 이제 구체적인 얘기 들어간다. 회사들은 보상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회사들은 어디에 보상하느냐? 바로 속도에. 자, 속도 해놓고 at which 들어가서 관계사절 들어가지. 근데 이 속도를 설명하는 거야. 어떤 속도냐 하면 low risk product. 그러니까 위험이 낮은 상품들이 만들어지고 시장에 팔리는 그 속도에 보상한다는 거지. Even if, 비록 그들이 바랄지라도. 자, 그들은 어떤 걸 바래? 그러니까 radical, 아주 혁신적인 새로운 아이디어를 사실 바랄지라도 현실은 어떻다? 아주 위험이 적은 상품이 만들어지고 시장에 팔리는 그 속도에만 보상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저위험 상품들에 이제 보상을 하고 있다는 거지. 근데 속으로는 어떻다는 거야? 아, 나도 한번 히트 상품을 내가지고 이 세상을 완전 뒤바꿔버릴 그런 아주 혁신적인 제품을 만들어야 되는데 생각은 하는데 어떻다? 회사의 현실은 뭐로 인해서? 바로 보상체계, 보상체계. 어? 자, 위험이 낮은, 위험을 회피하는 그런 어떤 전략을 쓰는 그런 보상체계로 인해 가지고 이제 저위험 상품에만 이제 보상을 주고 있다 이 얘기지. 자, 그래서 그 결과는 뭐다? 그 결과는 little appetite. 자, little이니까 마찬가지로 셀 수 없으니까 little이 왔고 그 다음에 이제 부정이다. 그러니까 그 결과는 거의 어떤 욕구가 없습니다. 뭐에 대한? 위험에 대한. 위험에 대한 욕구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이거는 병렬이지. 그리고 그 결과는 과다량입니다. 뭐에? incremental 밑에 나와 있지. 서서히 나아지는 그 아이디어의 과다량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점진적으로 나아지는 그런 아이디어만 넘쳐난다는 거야. 자, 그러면 이 incremental이 뭐와 이제 대조를 이루니? 바로 radical. 그들의 속마음은 radical, 아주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원하는데 현실은 어떻다는 거야? 위험에 대한 어떤 욕구가 없대. 응? 자, 그리고 또 뭐하다? 혁신적인 게 아니라 그냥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는 그런 아이디어들만 가득 넘쳐난다는 거야. 이게 다 뭐 때문에 그렇다는 거야? 바로 보상체계 때문에 그렇다는 거야. 자, 그리고 흥미롭게도 매니저들은 get frustrated, 좌절합니다. 그 결과에. 자, 오히려 이 매니저들이 어떤 결과를 내면 말 그대로 뭐 만족하는 게 아니라 좌절을 한대. 그러니까 흥미로운 거지. 자, 좌절하는 거는 알겠지? 왜 좌절해?
바로 이 얘기지. 속으로는 혁신적인 제품을 만드는데 실제적으로 만들어 내놓는 거는 다 고만고만한 제품을 만들어내니까 사실 자기 욕구 이런 게 실현이 안 되니까 좌절한다는 거야. 자, 뭐 한가운데 blind to. 여기서는 이제 being이 생략된 분사구문이다. 보지 못한 채 뭐를? 그 행위를. 어떤 행위? 조직이 explicitly 명시적으로나 또는 암묵적으로나 보상하고 있는 그 행위를 보지 못한 채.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야? 조직에 그냥 간단하게 쉽게 얘기해서 조직의 그 보상 체계 때문에 발생하는 그러한 어떤 문제점을 보지 못한 채 만들어진 결과에 좌절한다는 거야. 아, 왜 나는 혁신적인 제품을 못 만들었지? 예? 왜 이딴 제품밖에 못 만들어? 이렇게 한다는 거야. 사실은 그걸 유도한 게 뭔데? 바로 보상체계, 보상체계인데. 자, 그래서 이제 정리가 들어가는 거야. 아주 잘못 디자인된 어떤 측정 또는 보상 시스템이 자, 뭐 한다? 그 규정들의 나머지를 약화시킵니다. 자, 여기 뭐 규정들의 나머지를 약화시킨다 했는데 이게 바꿔 얘기해서 무슨 얘기야? 그 회사의 다른 모든 부문들을 약화시키게 된다 이 얘기야. Even if 비록 최상으로 그것이 여기서는 뭐 it is가 생략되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지. PP가 그것이 최상으로 최적으로 디자인되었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그 보상 측정과 보상 시스템이 최적으로 디자인되었다 하더라도 얘네들의 근본 태생 자체가 뭐다? 바로 low risk를 지향하기 때문에 만들어지는 결과들은 그렇게 혁신적인 게 없다. 그게 이 단락에서 하고 싶은 얘기가 되겠다. 그래서 답은 뭐가 돼? 말 그대로 보상 시스템의 결함이지. 어디에 초점을 맞추는? Low risk ideas. 아주 저위험의 아이디어에만 초점을 맞추는 그런 보상 체계. 이걸로 인해서 기업이 혁신을 만들어내지 못한다. 이렇게 마무리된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1번 한번 요약 정리하면서 어떤 식으로 우리가 변형을 대비해야 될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5강 1번. 5강 1번을 딱 봤을 때 뭘 생각해라? 바로 A는 B다라는 관점에서 이제 펼쳐진다는 것. 그래서 A에 해당하는 거 확실하게 정의를 해야지. 회사들이 지금 현재 확립해 놓은 바로 보상체계, 보상체계가 A가 되는 거야. 그런데 그러한 보상체계가 어디에 초점을 맞춘다고 했니? 바로 예산을 맞춰야 하고 위험을 회피하는데 초점을 맞춘 보상체계라는 거야. 이러한 보상체계야. 자, 이러한 보상체계이다 보니까 이 회사 매니저들은 안전한 상품에만 이제 투자를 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안전한 상품은 바꿔 얘기해서 뭐가 되니? 큰 손실의 위험을 거의 제기하지 않는 그러다 보니까 또 큰 수익의 어떤 가능성도 거의 제기하지 않는 그런 안전 상품에만 투자를 한다는 거야. 이런 거는 이제 빈칸 괜찮아. 그리고 이 진행하면서 우리가 뭘 봐야 되냐면 이렇게 빈칸 문제 나올 수 있는 거는 어휘 문제 체크를 하라고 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 little chance, 큰 위험, 손실에 대한 위험이 없어. 대신 큰 수익에 대한 위험 가능성도 거의 없다는 거. 그리고 이러한 보상 시스템은 뭘 차단해 버리니? 바로 더 위험한 길을 탐색할 그런 동기조차 차단을 해버린다는 거야. 그지? 자, 그래서 회사는 어떤 거에만 지금 이제 보상을 하냐 하면 저위험에, 낮은 위험의 상품이 만들어지고 팔리는 그 속도에만, 이거는 뭐 바꿔 쉽게 얘기해서 낮은 위험의 상품에만 이제 보상을 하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이런 거 어휘 잘 봐야 돼. 근데 비록 그들이 뭘 바라니? 속으로는 어떤 혁신적인, radical한 그런 새로운 아이디어를 바란다 하더라도, 자, 그래서 그 결과는 뭐야? 어떤 위험에 대한 욕구가 거의 없는 거야. 리틀. 잘 체크해야 돼. 그리고 점진적으로 나아지는, 그 얘기는 바꿔 얘기해서 고만고만한 아이디어들만 넘쳐난다는 거지. 자, radical하고 incremental하고 이게 딱 대립상이 이루어지지. 그래서 이런 부분들 어휘 문제 잘 나온다는 거다. 자, 그리고 흥미롭게 근데 매니저들은 어때? 그러한 결과물에 대해서 만족하겠니? 좌절하겠니? 이런 거 좌절한다는 거, frustrated. 이런 것도 이제 그 빈칸에 나올 수는 있다. frustrated. 어휘는 잘 체크해야 돼. 왜 좌절한다고 했니? 속으로는 radical한 거를 바라는데 현실은 고만고만한 상품만 만들고 있으니까. 그지? 근데 이 사람들이 뭘 보지 못하는 거야? 바로 조직이 사실 뭐 명시적으로든 암묵적으로든 보상하고 있는 그 행위, 바꿔 얘기해서 조직의 보상 체계를 제대로 보지 못하는 거지. 사실 보상 체계 때문에 그런 건데. 그래서 요약 정리 들어간다. 잘못 디자인된 이런 측정과 보상 체계가 뭐한다? 바로 규정의 나머지를 약화시키고 있다. 이 얘기는 그 회사의 근본적인 어떤 다른 행위들을, 다른 성과들을 약화시키고 있다. 아무리 잘 만들어진다 하더라도 그렇게 마무리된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빈칸과 그 다음 어휘 문제에 있어서 철저하게 대비한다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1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